같은 직업. 아, 힘들어 뒤지기 힘들어갔네.
아, 이거를 송골매가 내가 다 차려놨는데 씨 오리가 못 이기고 송골매가 먹었네 그걸.
울산님, 젤리, 젤리.
넵, 넵.
직업이 뭐예요?
안 알려줄 건데요.
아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젤리님한테 말씀드릴게요. 와봐요.
사람이 없어가지고.
저는 캐겁니다.
오케이, 확인.
아이고. 어?
오이? 벌써?
얼린님 어서 오세요, 어서 오세요.
이거 그 뭐지, 경찰서에서 제가 미션하고 창고 쪽으로 가니까 시체가 있었어요. 그 젤리님을 봤어요, 맞죠?
네, 맞아요.
아, 근데 뚜뚜씨 저한테 캐거라고 했었는데 처음에.
어?
근데 젤리님은 저랑 깜부기 때문에 젤리님은 아닌 것 같아요.
네.
전 리파 형님 찍었어요. 리파.
영주, 스톰, 제일 그리고 윤호였나? 또 한 명이 누구였지?
이거 자작 넣어도 되긴 합니다.
선술집에 있던 게?
아, 근데 이거 킬 쿨이 딱 돌자마자 쓴 것 같은데. 느낌이.
빠바바.
안절님, 아니, 아, 왜, 아까 나 왜 죽였어요, 안절님?
네?
일로 와봐요. 나 아까 왜 죽였어요? 나 오래 좀 살아남고 싶은데.
젤리.
아까 제가 죽였나요?
아까.
아,
제가 봤을 때 우리 셋 깜부 맺으면 될 것 같아요.
아, 장난.
날 찍어가지고
일로 와요. 일단 일로 와요.
왜?
조용한 데 가죠.
저희 셋 조용한 데로 갈까요?
응, 조용한 데로 가죠, 일단. 어때? 오! 오! 오!
이분 맞네.
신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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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고. 이거 빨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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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간. 내가 직접 안전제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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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일님, 제일님, 무조건 제일님, 진짜로. 나 믿고 눌러봐요, 진짜로.
오케이.
제가 눈으로 봤어요.
오케이.
제가 죽인 거 맞고요.
아,
농달님이 저한테 시작하자마자 저 캐거예요 라고 얘기했어요.
네?
농달님이 저한테 시작하자마자 저 캐거예요 라고 얘기했다고.
네?
근데 뚜뚜님이 캐거라고 하는 소리 듣고 의심이 좀 됐는데 농달님이 깜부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야. 나는 그때 농달님이 캐거라고 얘기했던 이후로 농달님을 계속 따라다니거나 같이 다니거나 한 게 전혀 아닌데 제가 죽인 게 맞아요. 그래서 농달님을 내가 죽였어요.
잠시 제일님이 죽은 게 맞다고요?
아, 내가 죽인 게 맞고 네, 안전제일이 죽인 게 맞고요. 농달님이 캐거라고 얘기해서 나는 의심스러워서 죽였다. 난 거위다. 이 정도까지만 얘기할게요.
근데 뭔지는 모른다.
뭐 믿든지 안 믿든지 뭐 그거는 님들 자유지만 3개나 달렸네.
스파이 있나 보다.
4개 달렸어.
스파이가 있나 보다. 스파이 조심 여러분들.
4개나 달린다고?
잠시만.
아!
시야 어두워진다.
뭐야, 왜 이렇게 어두워?
이거 스모그.
오지마 오지마. 오, 오지마. 나 칼 되게 많아. 오지마. <laughs> 진짜 가네. 어? 어? 어, 오지마요. 오지마. 방금 전에 봤어요? 방금 전에 봤어?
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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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쉬. 어딘가요?
이거 경찰서 왼쪽에 있는데
나는 저랑 스톰님이랑
어디라고 했지 제가?
이거 전문업자 있는 것 같아요. 이거 경찰서 왼쪽에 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가 됐거든요.
밟혔구나. 시야 밟혔구나.
근데 누가 올라오긴 했는데 연막 때문에 보이지는 못했어.
경찰서 왼쪽이요?
네네네.
나 창고 안에 들어있는데? 회색도시님이랑?
나랑 같이 있었어.
근데 내가 방금 누구랑 링크 위로 올라왔거든?
저도 제일님 옆에 있거든요 지금.
그러니까 누가 혹시 그 전에 있던 사람 못 봤어? 왜냐면 내가 한 명 올라오는 거 봤는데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어.
아니, 그 전에 있던 사람일 수가 없어. 내가 창고 안에 있었고 영주 토체스님이거나 회색도시님이거나 둘 중에 하나.
저도 창고, 네?
나 혼자밖에 없었고.
나 스톰님 혼자 있었어요.
스톰님?
스톰님 혼자
누가 나 찍은 거야?
스톰님 법원에서 좀 만나죠, 스톰님.
와, 저 존나 무섭다 게임. 왜 이렇게 무서워?
내가 딱 법원이네. 님이 들어온 거야. 그리고 리퍼님이 신고를 눌렀는데 경찰서 왼쪽이래. 그리고 전문업자래. 그러면은 파란색이 들어왔을 때 파란색이 살인마면은 노란색이 들어올 때 신고가 자동으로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고. 아, 근데 경찰서 왼쪽이 또 얼마나 왼쪽인지도 모르잖아. 그렇게만 브리핑 들어서.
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그 영주님이 그러면 시체를 안 밟았다는 거 아니야?
그치. 이거
이발소.
이발소.
이발소 위로 올라가는 거.
잠깐만, 이거 잠깐만.
저건 안 개표져 있어.
파랑님 안 계시지? 파랑님.
저희가 끝 아니에요? 6명이 끝인 거. 아, 봤다. 어, 뭐야?
어?
이러면은
됐다. 나. 누구죠? 나 방금
스치자마자 죽었는데요, 방금.
엘림이 죽이.
아니요, 제일님이 죽였어.
어, 잠깐만.
근데 우리 앞에서 대놓고 썰어서.
아니야. 없다가 울산 둘 중에 하나야. 없다 울산 둘 중에 하나인데 파란색은 없었으니까 파란색은 일단 확시.
잠깐만, 이거 없다는 것 같은데 나는? 난 없다는 것 같아.
스톰 확시, 파랑 확시, 개노 확시. 울산 시간 아니면 없다야. 직업 공개하든가.
둘 중
진짜 하나 공개하자. 누나 직업 뭐야 그러면?
어?
이건 뭐예요?
누나 직업 뭐야?
아, 나 파티구나. 나 조류관찰자.
조류관찰자?
<laughs>
조류관찰자가 있구나.
조류관찰자 저 누군지 알아요? 아까 얘기한 것 같은데 아닌가? 전판인가? 전판이었나? 아씨 아니구나.
조류관찰자야 있는 분 있나요 지금 여기?
하는 거예요.
아무도 없어?
에요.
농담.
아 이거 내가 알고 있는 조류관찰 따로 있음. 없다니 다로.
아,
달라고?
에?
할게요.
응.
나 아니야.
아는 사람 있어요?
응. 난 조류관찰 따로 있어. 없다니 다로.
아니.
걸릴 때 됐어 누나.
그러면은
여기서 안 끝나면은
아, 한 마리가 더, 한 명이.
그러면은
끝났네.
끝났네.
어 맞네. 요.